안녕하세요. 이제 올해의 마지막 달 12월이 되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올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한 올 한 해 동안 저에게 많은 사랑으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더욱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2022년도 개띠의 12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대체로 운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일 등의 선택에서는 본인 생각대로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머리를 써서 열심히 노력해야 자신에게 맞는 아이템이 생겨나면서 정말 좋은 수익을 내게 되며 재물이 쌓이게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나가시는데 좋은 시기가 되겠으며 주저하지 마시고 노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신중한 결단력은 본인을 성공의 길로 이끌어 주겠습니다. 또한 본인 일 등에서 상당한 부분을 얻게 되시며 좋은 많은 기회 등도 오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좋지 않은 액운은 사라지게 되며 행운이 가득한 달이 되겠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안정권에 들어서게 되며 지출보다 수입이 더 많겠습니다. 그렇다고 생각 없이 낭비하시는 것은 좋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무리한 투자는 경제적으로 손실을 가져오게 됩니다. 물론 동업이나 큰 일을 진행할 때는 아무리 본인이 운이 좋아도 독단으로 행하시기보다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과 의논하는 것을 참고로 하시길 바랍니다. 운이 매우 상승하게 되나 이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가져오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과 직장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 변동운이 강하게 들어오나 직장의 이직이나 하시는 일 등에서 큰 변화는 좋은 시기가 아니니 신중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면에서는 대체로 나쁘지는 않지만 꾸준한 건강관리는 필요하겠습니다. 휴식을 많이 취해주시고 꾸준한 운동과 식습관으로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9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공부하시는 분들 학습에 전념하시게 되면 본인의 진보가 두드러지게 되며 모든 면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주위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많이 배움을 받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학습을 열심히 쌓으며 본인 능력을 빠르게 향상하도록 노력해 나가신다면 그 만족도는 커지게 됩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순조롭게 되어가겠으나 확장 또는 변화를 주시는 것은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직장운이 열려있는 시기로 취업준비나 또는 자격증 등에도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십니다. 또한 취업과 동시에 본인 능력을 인정받게 되며 윗상사의 도움도 많이 받게 됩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등은 신중히 해 나가셔야 손해가 없겠으며 이달에는 큰 이득은 보이지 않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은 다음으로 미루시면 좋겠습니다. 재물운은 좋은 편이나 크게 투자나 일을 벌리시는 것은 많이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능력을 발휘해 나가시게 되며 인정도 받게 되시고 동료들과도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십니다. 직장의 이직도 좋으시고 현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대인관계 또한 원만한 한 달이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크게 들어오는 것도 없지만 잃는 것도 없겠습니다. 하시는 일에서는 일의 성과와 비례되어 본인에게 이득이 오겠습니다. 꾸준히 노력해온 사람은 그 복을 받게 되십니다. 또한 이달에는 남의 말에 의해 움직이시기보다 본인의 현명한 판단으로 일을 선택해 나가시길 바라며 남의 말에 의해 본인의 적성과 상관없는 일을 해 나가시게 되면 후회와 손해만 따르게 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애정면에서는 서로의 감정이 더욱 고조되는 시기가 되겠으며 싱글이신 분들은 원하시는 상대를 만날 기회가 오겠습니다. 건강운 무난하겠습니다. 그러나 작은 질병 등이 예상될 수가 있으니 항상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돌발적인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사고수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하시는 일 등에서 힘이 들며 심신이 피로한 상황이 오는 분들 계시겠습니다. 이분들은 지금은 힘이 드시겠으나 성실히 노력해 나가시다 보면 이후에 좋은 성과를 얻게 되니 꼭 노력해 나가시길 바라며 먼 이동과 사람들과의 동거래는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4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 동료 또는 윗상사의 도움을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직위를 변경할 기회가 오게 되면 새로운 도전에 적극적으로 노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본인 일에서 노력하는 열정을 보여주신다면 윗상사로부터 칭찬도 받게 되며 보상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그리고 재테크 등에서는 신중하셔야 손해가 없겠습니다. 직장의 이직, 변동 다 괜찮습니다. 재물운이 매우 상승하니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번창해 나가시게 되며 확장 또는 변화도 무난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도 무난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 일에 집중하게 되며 주위 지인들과의 만남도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대인관계가 좋아지는 시기로 사회생활을 많이 하게 되는 시기가 되겠으며 많은 만남을 갖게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분야에서 꾸준히 노력해 오신 분들 좋은 결실을 맺게 되며 주위로부터 인정도 받게 되면서 지위도 더 높아지게 되는 분들 계시겠습니다. 취업 준비나 자격증 취득에도 좋은 결과 나옵니다. 항상 신중히 하시고 노력해 나가시게 되면 문서운도 들어와 모든 일 등에서 손해가 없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는 승진을 위해 더 노력해 나가신다면 곧 좋은 일도 있겠습니다. 횡재수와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 성급히 해 나가시는 것은 좋지가 않겠으며 항상 침착하고 꼼꼼히 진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구설 등이 따를 수가 있으니 늘 언행에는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는 평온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되며 연인이신 분들 좋은 만남 이어나가겠습니다. 건강운 나쁘지는 않으나 작은 질병 등에서는 늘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본인 노력만큼 하시는 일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 답답한 분들 계시겠습니다. 이분들은 답답하시다고 남의 손을 빌려 일을 진행하시게 되면 더 큰 손해를 보게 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라며 또한 언행 많이 주의하시고 이달에는 소극적인 자세로 본인 일에서만 충실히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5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노력과 인내심으로 사업이나 장사에서 번창해 나가시게 됩니다. 확장이나 또는 변화를 조금씩 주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본인의 꼼꼼하신 계획으로 행동력도 크게 향상되어 가며 직장에서 승진의 기회도 오게 됩니다. 직장의 이직, 부서 이동 다 좋습니다. 또한 인맥도 늘어나게 되며 귀인이 본인을 많이 돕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직장에서의 본인 발전 속도는 놀랄 정도로 좋겠으며 동료들과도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대인관계 또한 원만하겠으며 이달에는 많은 모임으로 바쁜 한 달을 보내게 되겠습니다. 여기저기 본인을 찾는 사람들도 많겠으며 인기 또한 많겠습니다. 취업준비 또는 자격증 취득에도 노력으로 좋은 결과 나옵니다. 재물운이 매우 좋아지면서 주식이나 재테크 그리고 부동산 투자 등에서도 신중히 해 나가시게 되면 수익이 들어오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도 좋은 시기가 되겠으며 그러나 동업은 신중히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일 등이 본인 뜻대로 성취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횡재수도 들어오니 복권 등을 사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나 무리하게 어떠한 투자 등은 항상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 등이 본인 뜻대로 되어가는 시기로 남의 말은 참고적으로 들으시고 본인의 신중한 판단으로 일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동운도 좋아서 이사 등을 하셔도 좋겠고 하시는 일 등에서 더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하시는 모든 일 등에서 운이 따르니 어떠한 일이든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십니다. 재물운도 상당히 좋은 시기로 모든 일에서 적극적이시고 진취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원하시는 것에 집중하지 않으시고 방탕한 생활을 하시게 되면 운은 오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부간에도 심신이 평안하시고 걱정이 없는 좋은 달을 보내시게 되며 화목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건강운 나쁘지는 않겠으나 늘 관리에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좋은 상황과 좋지 않은 상황이 함께 오게 되면서 힘드신 분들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에게는 더욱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겠으며 그로 인해 운이 조금씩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은 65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하시는 모든 일 등에서 눈에 띄게 두드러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귀인의 도움도 많은 시기로 하시는 일 등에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게 되십니다. 장애물도 없고 경쟁자라 할지라도 본인을 이기지 못하게 되겠습니다. 모든 기운이 상승하니 대길로 가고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서로 좋지 않았던 대인관계 등도 해결이 되고 답답한 일 등도 없이 모든 일에서 소원 성취되는 달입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발전해 나가시게 되며 확장이나 변화도 괜찮겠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그리고 재테크 등에서도 신중히 해 나가시게 되면 이득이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에도 어려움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겠으며 자격증 취득 또한 노력으로 좋은 결과 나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대길의 운이 들어오면서 본인 능력 또한 발휘하게 되며 높은 위치에 오르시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재물적으로 운이 트이게 되니 답답했던 상황에서 빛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의 노력에 이득을 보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그동안 본인이 계획하신 일 등으로 새로운 도전도 좋겠으며 창업 등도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사람들이 본인을 따르게 되며 생각지 못한 이득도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사소한 마찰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이럴 때는 본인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대인관계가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의 좋은 지원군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늘 평정심을 유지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심신이 평화롭고 여유로우니 하시는 일 또한 어려움이 없이 술술 잘 풀리니 그야말로 호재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약간의 어려운 문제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나 곧 해결이 되겠으며 평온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건강운은 크게 걱정할 일은 생기지 않겠으나 꾸준한 건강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몸이 조금 허약해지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으니 늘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면 행복이 넘치는 좋은 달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눈에 띄는 소득이 없이 오히려 손해를 보는 분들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본인 능력에 맞지 않게 과욕을 부리시는 거 좋지가 않겠으며 또한 본인 주장을 너무 내세우다 보면 사람들이 등을 돌릴 수가 있으니 자세를 낮추시고 이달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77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운이 매우 상승하여 재물운도 매우 좋은 시기로 하시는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번창해 나가십니다.
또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그리고 재테크 등에서도 신중히 해 나가시면 이득이 있겠습니다. 서서히 운이 들어오게 되면서 하시는 일 등에서 답답하고 풀리지 않았던 일 등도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시며 서서히 풀려나가게 됩니다. 행운은 계속 이어지게 되며 재물도 따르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능력을 모두 알아주는 좋은 시기가 되겠으며 직장에서도 진급의 기쁨이 오거나 어느 단체에서도 중요한 직책을 맡는 분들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수록 항상 겸손함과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으셔야 대인관계 또한 원만해지게 되며 사람들이 본인을 많이 따르게 됩니다. 이달은 일신이 평안하시고 손해보는 일이 없이 꾸준히 채워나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소극적인 자세보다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행동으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모든 사람들이 주위에 몰리게 되며 인기도 많아지고 하시는 일 등도 순조로우니 걱정이 없는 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평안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되며 웃음이 넘치게 되고 가정에 또한 운이 매우 상승하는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건강운은 작은 질병 등이 있을 수가 있으나 대체로 건강운 무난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 하시는 일 등에서 좋지 않은 결과를 얻게 되며 손해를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과욕 좋지 않겠으며 현재 상황에서 꾸준히 노력해 나가시길 바라며 변화를 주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